2022년 배우별 누적 관객 순위 탑10. 10위 유해진, 누적 관객 1024만, 두 편의 영화의 주연으로 출연했다. 9위 손석구, 누적 관객 1270만, 범죄도시 2를 통해서만 관객 수를 쌓았다. 8위 최귀화, 누적 관객 1315만, 세 작품에 출연했고 굉장히 이질적인 비주얼을 보여준다. 7위 남문철, 누적 관객 1327만, 대장암으로 떠났지만 세 작품에 출연하며 7위를 차지했다. 6위 마동석, 누적 관객 1330만, 범죄도시 2 압구정을 통해 관객수 6위를 차지했다. 5위 허동원, 누적 관객 1356만, 4작품에 출연하였고 경찰과 조폭에 최적화된 배우이다. 4위 임성재, 누적 관객 1356만, 4작품에 출연하였고 TV와 스크린을 종횡무진하고 있다. 3위 음문석, 누적 관객 1467만, 2개의 작품에 출연했다. 2위 박훈, 누적 관객 1558만, 굵직한 작품으로 흥행 요정으로 자리 잡았다. 1위 박지환, 누적 관객 2130만, 장이수로 유명하며 유일하게 2천만을 넘긴 배우다.